반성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어려서 겸손해져라. 젊어서 온화해져라. 장년에 공정해져라. 늙어서는 신중해져라. 무지를 아는 것이 곧 앎의 시작이다. 사냥꾼은 개로 토끼를 잡으나 아첨하는 자는 칭찬으로 우둔한 자를 사냥한다. 나를 찾고 싶다면 나를 위해 생각하라. 세계를 움직이고 싶다면 나부터 움직여라. 내가 당하기 싫은 일은 하지 마라. 너 자신을 알라. 더 나은 삶을 찾는 것이 최고의 삶을 사는 것이다. 가장 적은 것으로도 만족하는 사람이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죽음은 인간이 받을 수 있는 축복 중 최고의 축복이다. 반드시 결혼하라. 좋은 아내를 만나면 행복할 것이고 악처를 얻으면 철학자가 될 것이다. 내 자식들이 해주기를 바라는 것과 똑같이 내 부모에게 행하라. 살기 위해서 먹어야지 먹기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된다. 세상을 외면하고 있을 때 내 벽을 뚫고 오는 사람들한테 신경 써라. 만족은 자연적인 부이고 럭셔리는 인위적인 가난이다. 모든 일에는 양면성이 존재한다. 사탕 발린 칭찬이 아닌 분별 있는 애정의 징표로 친구를 사귀라. 악인은 먹고 마시기 위해 살고 선인은 살기 위해 먹고 마신다. 모든 언행을 칭찬하는 자보다 결점을 친절하게 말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하라. 성공에 들뜨거나 역경에 지나치게 의기소침하지 마라. 인간사에는 안정된 것이 하나도 없음을 기억하라. 자네가 물에 빠져서 숨 쉴 공기를 원했듯이 지식을 원한다면 자네도 얻을 수 있네. 보다 나은 나를 위해서 살지 않으면 발전할 수 없다. 부귀함보다 지식을 쫓아가라. 부는 일시적이고 지식은 영원하다. 사랑이 절실한 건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이다. 인생은 사는 것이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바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 친구와 적은 있어야 한다. 친구는 충고를 적은 경고를 해준다. 한가로운 시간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재산이다.
행복을 자기 자신 이외의 것에서 발견하려고 바라는 사람은 그릇된 사람이다. 현재의 생활 또는 미래의 생활 그 어느 것에 있어서나 자기 자신 이외의 것에서 행복을 얻으려는 사람은 그릇된 사람이다. 나는 아테네인도 그리스인도 아니다. 난 세계의 시민이다. 부자가 자신을 자랑하더라도 그 부를 어떻게 쓰는지 알기 전에는 칭찬하지 마라. 바르게 아름답게 정의롭게 사는 것은 결국 모두 같은 것이다. 가질 수 있는 보물 중 좋은 평판을 최고의 보물로 생각하라. 명성은 불과 같아 일단 불을 붙이면 그 불꽃을 유지하기가 비교적 쉽지만 꺼드리고 나면 다시 그 불꽃을 살리기가 매우 어렵다. 좋은 평판을 쌓는 방법은 당신이 보여주고 싶은 모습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 지혜는 호기심에서 나온다. 철학은 무지로부터의 탈출이다. 가장 빠르게 덕이 높은 인간이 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은 그렇게 되도록 자신의 수양을 쌓는 일이다. 덕이 높은 사람들을 보면 그들은 모두 스스로의 노력에 의하여 위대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가 존중해야 하는 것은 단순한 삶이 아니라 올바른 삶이다. 확인되지 않은 삶은 살아볼 필요가 없다. 나는 아무것도 가르칠 수 없다. 단지 생각하게 만들 뿐이다. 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이 쓴 책을 봐라. 남이 힘들게 얻은 것을 나는 쉽게 얻는 방법이다. 말 타는 기술을 늘리려면 사나운 말을 골라서 타야 한다. 사나운 말을 탈 수 있게 되면 다른 말을 다스리기는 쉽다. 내가 그녀, 악처를 견뎌낼 수 있다면 아마 세상에서 다루지 못할 사람은 없을 것이다. 참된 견해를 갖고 있더라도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다면 바른 길 위에 선 맹인일 뿐이다. 인생은 질문 덩어리이고 멍청이는 해답 덩어리이다. 인간의 가장 우월한 점은 의심하는 능력이다. 질문을 이해하는 것은 정답의 반을 찾은 것이다. 변화의 비밀은 새 것을 쌓는 데 있다. 과거를 바꾸려 하지 마라. 토론이 끝나면 패자는 중상모략을 하기 마련이다. 내가 보이고 싶은 대로 행동하라.